안 좋게 보는 사람은 일본이 이번에 박살날 거야 말하는 분도 있어요.
음.
일본이 무너질 거야. 요즘 이제 화제가 되는 게 엔화예요.
엔화.
엔화. 예.
원엔이 한 구백육십 원 오니까 사놔야겠다.
가야 되겠다.
음.
<laughs> 죄송해요.
어,
<laughs> 여행 갈 생각만.
가, 가야죠. 저도 똑같아요. 우리 와이프랑 지금 얘기한 게, 야, 엔이 이 정도면 지금 엔을 잔뜩 사놨다가
아, 네.
네.
음.
북해도도 한번 가서 호화판으로 갔다 오고 싶고,
오.
음.
북해도 겨울에 가면 멋있잖아요.
음,
음식도 맛있고.
료칸.
네.
안 가봐서.
그렇죠.
<laughs>
뭐 근데 이제 엔화가 왜 이렇게 약하지를 딱 뒤져본 거예요.
음.
음,
데이터를 보다 보면 이름 정책이란 게 나오죠.
음.
아, 뭐 신문에 다 나온, 뭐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음.
<laughs> 어, 일본은 중앙은행에서 yield curve control, 참 말 어렵죠. Yield curve control.
어려워요. 네.
그냥 금리 더 못 올라가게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주는 겁니다. 국채를.
네.
음,
그냥 용어 자체는 뭐 약간 생소할 수 있지만 하여튼 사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되면 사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계속 채권을 사주니까 엔화가 풀리니까 엔화가 약해지겠죠.
음, 음,
근데 왜 일본은행은 저런 행위를 할까요? 아까 스타벅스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전 세계에서 일본은 개인은 괜찮은데 정부가 빚이 제일 많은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음.
음,
정부가 빚이 많은데 국채금리가 오르면 일본은 재정이 파탄이 올 수가 있죠.
네.
음,
그러니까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일본이 어떤 선택을 할까? 안 좋게 보는 사람은 일본이 이번에 박살날 거야 말하는 분도 있어요. 일본이 무너질 거야.
음.
실내로 그랬을 때 이제 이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스왑 금리 하면 어, 머리 아파 하시는데 그냥 스왑이라는 단어만 알면 그냥 미 중앙은행이 갖고 있는 국채금리가 있고 은행끼리 거래하는 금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국채금리가.
네네.
그게 스왑 금리예요. 이를 영 점 이오에 사주고 있는데 스왑 금리는 영 점 사, 영 점 오로 왔다 갔다 해요. 시장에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 결국 여기서 엔화, 원화가 아까 천삼백 원 이상에서 사면 된다고 그랬는데 원화가, 엔화가 저렇게 약하면 달러가 강한 거잖아요.
네.
그럼 원화가 약해지질 않겠죠.
음.
달러 인덱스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는 원화는 안 들어가 있어요.
네네.
음.
네.
엔화랑 유로에 대해서 주로 달러의 강세를 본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엔화가 저렇게 약하니까 달러가 너무 강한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당연히 원화도 약한 거죠.
예.
그러니까 천삼백 원 이상이 싸진 건 맞는데 뭔가 달러 강세 요인이 많다 보니까 잘 못 가고 있잖아요.
음,
있죠. 그러니까 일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음.
공부는 대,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신문 읽고서 좀 약간의 기본 지식만 늘리시면 가시면 돼요.
음,
스타벅스 있을 때는 옛날 미국에 관한 책이잖아요. 우리나라 데이터를 물어보셨으니까.
네.
그러니까 스왑 금리를 이해하면 아, 저 금리가 저기로 가거나 아니면 뭔가 중앙은행의 정책이 바뀌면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신문기사 검색하다 보면 구로다라는 사람이 나와요.
음. 네.
뭐, 뭐 대단한 구로다라는 사람이 이미 연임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럼 올해 말이면 관둘 것 같아요.
음.
그럼 올해 내로 만약에 엔화가 뭐 일드 커브 펀드에 사주는 상단을 갖다 영 점 삼이나 영 점 삼오로 만들어주면 어떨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음.
음.
그러면 이제 엔화 뭔가 좀 현실화 됐으니까 진정되겠죠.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저, 나 처음에 낯서시면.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크로 하면은 금리가 올라갈 때 주식을 사야 된다 말하는 사람도 있고, 어쩔 때 경기가 좋아서 금리가 올라오면 주식을 사는 게 맞고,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가 내릴 때 주식이 될 때도 있어요.
음.
그건 유동성이 늘어나니까.
네.
그건 공식이 아니에요.
네.
음.
아, 그래서 외우지 말라고 하셨구나.
그거 그렇게 접근하면 그, 그 금리가 지금 어떤 금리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를 아까 업종도 세분류를 좀 이해하셔야 된다는 것처럼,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점점 더 어려워져 이러시지 말고 음.
음.
금리가 주가와의 상관도를 따지는 방식은 잘 안 맞아요. 음. 하지만 이렇게 좀 좀만 더 조금씩 공부해서 우리가 추론하는 능력을 갖추면 그래도 기업을 막 내가 기업을 이 기업을 완벽히 이해해서 이 기업이 앞으로 얼마를 벌 거야를 예측하는 방법보다는 쉽다는 거예요.
음.
계속 반복드린 말씀이 그 방법이 맞는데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죠. 그 방법을 쓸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냥 아, 현금 대비 시총이 얼마나 싸냐 뭐 이런 방식이. 그래서 결국은 가치 투자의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아니에요.
음.
음.
처음에 이제 그레이엄은 저희 안전마진을 확보해서 더 이상 망하지 않을 정도의 가격에 싸게 사는 방법이 있었고, 워런 버핏은 솔직히 어떻게 보면 거의 독과점화되는 기업을 베팅했던 거거든요.
네.
해자를 가진.
음.
음.
근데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다 워렌 버핏이 될 수가 없어요.
네.
워렌 버핏만큼 돈이 없거든요.
맞아요.
근데 매크로는 누구나 공평하게 알 수 있어요.
음.